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반갑습니다. 자, 이번 영상에서는요, 요 케이옥션, 자, 요 종목에 대해서 분석해 보도록 할 건데요. 자, 케이옥션이 지금 장중에 이십삼 점 칠일 퍼센트, 자, 요런 주가의 급등세를 좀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오늘 이 옥션 관련주 중에서는요, 이제 서울옥션이 오늘 대장주로 치고 올라가면서, 자, 상한가를 이렇게 좀 달성을 해주는 모습을 보여줬죠. 자, 이로 인해서 지금 케이옥션도 똑같이 따라서 주가가 크게 좀 상승에 나와주는 요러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 자, 제가 이 케이옥션이라는 종목 분명히 여러분들께 이전에 한번 말씀을 드린 적이 있었던 그런 종목입니다. 그쵸? 자, 보시면요, 제가 이 케이옥션이라는 종목을 정확히 십일월 이십일일에 자, 여러분들께 제가 뭐라고 했습니까? 자, 케이옥션이라는 종목 지금 세력들 매집이 보통이 아닌 종목이다. 주가가 추가적으로 더 올라갈 수 있다라고 이렇게 말씀을 드렸고요. 자, 이 당시 주가의 움직임을 보시면은 사천칠백십오 원에 있을 때 저는 분명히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렸어요. 자, 근데 제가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난 다음에 지금 주가의 위치가 어떻게 되고 있습니까? 자, 오천사백 원까지 강하게 올라와 주면서 또다시 새로운, 어, 이렇게 신고가를 좀 만들어내주고 있는 이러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 제가 여러분들께 이 케이옥션이라는 종목을 확실하게 좀 말씀을 드릴 수 있었던 이유가 뭐였냐면은, 자, 첫 번째로는 당연히 이런 옥션 같은 경매 사이트 같은 경우는요, 자, 우리가 이제 내년에 금리 인하가 진행이 된다라고 했을 때, 자, 이렇게 금리 인하가 된다라는 건 뭡니까 여러분들? 결과적으로 화폐의 가치가 떨어진다라는 거고, 화폐의 가치가 떨어진다라는 거는 우리가 실제로 가지고 있는 현물의 가치가 올라간다라는 거죠. 자, 그런데 이런 현물들이 굉장히 많이 좀 거래가 되고 있는 게 어디야 여러분들? 옥션 같은 경매 사이트란 말이에요. 자, 이런 경매 사이트에서 이런 현물들의, 어, 거래가 계속해서 이루어지고 있을 때 당연히 이 현물의 단가 자체가 계속해서 높아질 수밖에 없다라는 겁니다. 그로 인해서 당연히 케이옥션이 벌어들일 수 있을 만한 뭐 매출액이나 영업이익 자체가 어느 정도 굉장히 좀 쭉 늘어날 수밖에 없는 그런, 어, 시장 상황이 만들어지게 될 거고요. 그리고 두 번째로는 당연히 이 STO 증권 토큰이 이제 옥션에서 거래가 가능해진다 라는 이런 이슈가 사실상 더 크다라고 저는 말씀을 드렸죠. 자, 보시면은 이런 뉴스가 오늘도 좀 나왔는데요. 자, 지금 보시면 조각투자업계에 연이은 증권신고서를 제출을 했는데, 자, 이 뉴스에 대한 내용을 제가 간추려서 말씀을 드리면은 이제 증권 토큰이라는 게 있습니다. 에스티오라고 우리가 부르는데, 이 증권 토큰을요, 이제는 경매 사이트에서 거래를 할 수 있게 될 것이다 라는 이런 모멘텀이 나와주면서 주가가 크게 올라가주는 거란 말이에요. 자, 보시게 되면은 하나금융 투자에서 지금 이렇게 연구소에서 연구 결과를 하나 내놓았는데, 지금 보시면은 STO 시장 규모만 하더라도 이천삼십 년에는 삼백육십칠조 원의 규모까지 커질 것이다 라는 이런 전망이 나와주고 있어요. 그런데 지금 이 에스티오를 경매 사이트에서 여러분들이 이제 거래를 하게 될 수 있다라고 한다라는 거는 지금 이 정도의 강력한, 이 정도의 어마어마하게 큰 시장 규모를 가진 곳에 지금 옥션들이 뛰어들은다 이 소리라는 겁니다. 근데 사실 이 옥션 회사라는 게 이렇게 막 어, 굉장히 좋은 하나의 모멘텀을 가지고 있는 건 뭐냐면요, 돈을 벌어요. 그런데 우리가 특, 보고 있는 이차전지나 반도체나 이런 제조업 같은 경우는 돈을 벌었을 때 capa를 더 늘리기 위해서 여러분들 뭐 해야 돼? CAPEX 투자를 해야 돼요. 즉 설비 투자를 해야 된다는 소린 겁니다. 하지만 이런 옥션 사이트 같은 경우는요, 이 안에서 거래가 제대로 원활하게 이루어질 수 있게끔만 우리가 세팅을 해놓았을 때는요, 그냥 가만히 앉아서 돈을 버는 구조예요. 그러다 보니까 이런 회사들은요, 매출액이 자연스럽게 올라가게 되면 영업이익은 자연스럽게 따라 올라가게 되고요. 그러면서 앞으로 매출액과 영업이익이 꾸준하게 증가를 하게 될 것이다 라는 걸 우리가 봤을 때는 당연히 케이옥션이라는 종목이 아직까지도 저는 저평가 구간에 있는 종목이다 라고 말씀을 드려볼 수가 있는 겁니다. 그러면요, 내가 이 케이옥션이라는 종목을 지금 어떻게 대응을 해야 될지 잘 모르겠다 하는 분들은 제가 여러분들께 오늘 이 영상에서 여러분들께서 어떻게 이끌어 가셔야 되는지 좀 말씀을 드려보도록 할 겁니다. 자, 그 전에 여러분들께서도 알고 계시겠지만 요즘 시장 자체가 변동성이 엄청나게 심해지고 있는 이러한 장세가 좀 펼쳐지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변동성이 계속해서 심해지는 장세일수록 여러분들이 생각을 해야 되는 거는 어 그럼 이 변동성이 심한 순환매가 돌아다닐 때 이 수급이 어디로 이동을 하는지 여러분들이 파악을 하시는 게 가장 중요해요. 하지만 이 대부분의 투자자분들께서 이런 세력들의 수급이 어디로 이동을 하는지, 자, 이런 것들까지 모두 다 파악을 하면서 매매를 한다라는 건 사실 뭐 쉽지만은 않습니다. 그쵸? 자, 그래서 제가 제 영상을 이렇게 시청해주시는 시청자분들께 특별히 이렇게 아침마다 좀 도움을 드리고 있거든요. 자, 보시면은 제가 갤럭시아 에스엠이라는 종목을 오늘 아침에도 여러분들께 문자 보내드렸고요. 자, 보시면은 제가 오늘뿐만 아니고 뭐 이십칠일, 이십팔일, 그리고 이십구일 오늘까지도 여러분들께 문자를 보내드린 걸 보실 수가 있습니다. 보시면 자, 아침에 어, 이렇게 또 뭐 두 통씩이나 문자를 또 보내주셨어요. 자, 그래서 제가 이렇게 갤럭시아 에스엠이라는 종목을 시초가 매수하셔라 라고 이렇게 여덟 시 사십삼 분에 문자 메시지로 다 이렇게 보내드렸습니다. 자, 그러면 갤럭시아 에스엠이 과연 오늘 어떻게 움직였는가 여러분들이 좀 살펴보시면요. 자, 보시다시피 시초가 육 퍼센트에서 시작을 했던 종목이 자, 이렇게 장중 상한가를 터치를 해주는 이러한 주가의 움직임을 보여줬죠. 자, 그만큼 저에게 오늘 문자를 받아가신 분들께서는요, 자, 오늘 또 아침부터 굉장히 큰 수익을 보셨다라고 좀 이렇게 말씀을 드려볼 수 있거든요. 자, 이렇게 보셨다시피 세력들의 수급을 여러분들이 미리미리 파악을 하셔도 정말 단기간에 큰 수익을 볼 수 있는 매매를 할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려볼 수 있어요. 자, 그런데 문제는 뭐냐면 오늘 제 방송을 또 이렇게 처음 보신 분들께서는 저에게 문자를 안 보내셔가지고 종목 못 받아가셨죠? 괜찮아요. 내일 또 저에게 문자 보내주시면요, 제가 여러분들께 이렇게 또 아침에 단타 칠 수 있는 종목 다 문자로 보내드리려고 하니까, 아, 그럼 나도 이렇게 십일월 하루밖에 남지는 않았지만 그래도 아침에 이렇게 단타 종목 또 꼭 이렇게 받아가서 정말 아침부터 큰 수익을 볼 수 있는 이러한 매매를 반드시 꼭 좀 한번 진행을 해보고 싶다 하는 분들이 계시면요, 자, 상단에 제 전화번호 보이실 건데요. 공일공 이오구육 공이칠공 여기 있는 제 전화번호로 숫자 일 번, 자, 숫자 일 번이라고 딱 문자 보내주시면 되고요. 숫자 일 문자 보내주시는 분들에 한해서만 제가 이렇게 아침에 단타로 여러분들이 수익 볼 수 있는 이러한 종목들을 다 꾸준하게 보내드리려고 하니까요. 자, 제가 십일월뿐만 아니고 십이월이 돼도 계속해서 이 이벤트는 진행을 할 겁니다. 그러니까 아침마다 여러분들이 단타 종목 꾸준하게 받아가셔서 정말 여러분들께서 크게 수익 낼 수 있는 이러한 매매 반드시 꼭 진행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러면 단타 종목에 대해서는 여기까지 좀 말씀을 드려보도록 할 건데요. 저는 사실 이런 단타 종목을 매매를 하는 것보다도요, 자, 어느 정도 시간 투자를 해서 대시세를 보는 매매에 더 큰 장점을 좀 가지고 있거든요. 제가 그래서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리려고 하는 게, 그럼 이천이십사 년에 대시세 종목을 우리가 좀 찾아봐야 되지 않을까라는 거를 좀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자, 이 대시세 종목이라는 게 무엇인지에 대해서 좀 설명을 드려보자면요. 자, 일 년에 다섯 종목 미만으로 나올 정도로 희소 가치가 굉장히 크고요. 세력들이 물량을 매집을 할 때 최소 이 년 이상 매집을 하는데 그때 최소 오백 퍼센트 이상 상승을 하는 이런 종목을 우리가 대시세 종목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자, 그러면 대시세 종목 여러분들께서 아시는 종목 뭐 있습니까? 당연히 이 금양이라는 종목이 이십이 년 한 해 그리고 이십삼 년까지도 대시세 종목으로 자리매김을 했다라는 걸 여러분들 알고 계실 건데요. 자, 제가 이 금양이라는 종목을 이미 이전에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린 적이 있었죠. 보시면 이십이 년 팔월 일일에 제가 이 금양이라는 종목을 자, 구천팔백 원 이하에서 매수를 하셔라 라고 분명히 말씀을 드린 적이 있었고요. 이 문자를 받아가신 분들께서는 자, 보시다시피 이렇게 굉장히 많은 수익들을 올리셨다라는 거를 지금 눈으로 직접 확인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이 금양이라는 종목이 과연 어떻게 움직였는가를 우리가 좀 살펴봐야 되는데, 자, 세력들이 최소 이 년 이상 매집을 한다고 말씀을 드렸고요. 지금 보시다시피 금양은 세력들이 무려 육 년 동안 매집하는 모습을 보여줬죠. 그리고 이렇게 한번 상승을 하면 오백 퍼센트 이상 상승을 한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이 지금 금양이라는 종목은요, 저점에서 고점까지 칠백 퍼센트나 되는 이런 상승세를 보여주었어요. 자, 그러면 이러한 것들을 토대로 우리가 이천이십사 년에 어떤 종목에서 대시세를 찾아봐야 될까라는 걸 여러분들이 생각을 하셔야 되고요. 그거에 대한 이슈는 바로 뭐가 있다? 이게 있습니다. 보시면은 총선 출마 참모들과 비공개 오찬을 가졌고 뼈무들 각오하라 라는 이런 뉴스, 즉 내년 사월에 있을 이 총선을 대비해서 이런 정치 테마주를 우리가 지금부터 슬슬 물량을 모아 나가야 된다. 자, 이런 정치 테마주들 아시다시피 주가가 한번 올라가면은 최소 다섯 배 이상씩은 올라가는 걸 여러분들 다들 알고 계실 거고요. 자, 그 종목으로는 제가 요 종목을 좀 가지고 와봤습니다. 자, 보시면 최근에 이십일 년도에 엄청나게 많은 거래량이 들어오면서 굉장히 많은 물량을 세력들이 지금 매집을 했고요. 그리고 이제 주가를 딱 출발시키기 전에 좀 눌림목을 주고 있는 이러한 구간이 있다라는 걸 말씀을 드릴 수 있습니다. 즉, 지금부터 여러분들이 이 종목을 물량을 잘 모아가시면 정말 크게 수익을 낼 수 있는 매매를 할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기 때문에 어 그럼 나도 이 종목이 무엇인지 좀 잘 받아가서 결과적으로 정말 큰 수익 볼 수 있는 이러한 매매를 한번 해보고 싶어 하는 분들이 계시면요, 상단에 제 전화번호 보이실 겁니다. 공일공 이오구육 공이칠공 여기 있는 제 전화번호로 저에게 대시세, 자, 대시세라고 딱 세 글자만 문자 보내주시면 되고요. 대시세라고 문자 보내주시는 분들에 한해서만 제가 이렇게 어렵게 찾아놓은 한 종목 여러분들께 다 문자로 보내드리려고 하니까요. 요번에 이 대시세 종목 정말 많이들 좀 받아가셔서 여러분들께서 정말 크게 수익 볼 수 있는 이러한 매매 꼭 진행을 한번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럼 다시 케이옥션으로 돌아와서요. 지금 이 케이옥션이라는 종목이 이제 주가가 추가적으로 더 올라갈 수 있는 upside가 분명히 있는 회사이다 라고 제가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렸죠. 자, 지금 케이옥션이라는 종목을 여러분들이 자세히 보시게 되면은, 자, 최근에 주가가 한번 크게 상승이 나오고 눌림목을 한번 형성을 한 이후에 그 다음에 주가가 오늘 또 추가적으로 올라와주고 있는 겁니다. 자, 제가 여러분들께 확실하게 하고 싶은 말은 뭐냐면, 이렇게 장대 양봉이 길게 막 올라오는 이런 움직임을 보여줄 때 여러분들이 따라 들어가는 매매를 절대 하시면 안 된다라는 거예요. 여러분들께서도 이미 뭐 알고 계시겠지만 지금 여기까지 주가의 움직임을 보시면 당연히 이 구간에 여러분들 매물대가 많이 쌓여 있었겠습니까? 많이 안 쌓이겠습니까? 엄청나게 많이 쌓이죠. 자, 그러면 이 구간에 이렇게 매물대가 많이 쌓여 있는 이러한 지금 도중에 지금 우리가 여기 이 장대 양봉에 따라 들어가게 되면 어떻게 돼요? 결과적으로 여기서 쏟아져 나오는 이런 매도 물량에 우리가 그냥 자연스럽게 노출이 되면서 이 매도 물량 때문에 주가가 한 차례 더 떨어지는 이러한 움직임을 우리가 볼 수도 있다라는 겁니다. 그랬을 때 우리가 생각을 해야 되는 거는, 아, 그러면 이 다음에 당연히 눌림목을 어느 정도 형성을 하고 주가가 올라갈 수가 있겠구나라는 걸 생각을 하셔야 되는 거고, 그럼 이렇게 눌림목이 형성이 되는 이 지점에서 우리가 매수를 진행을 하면 어떻게 돼요, 여러분들? 수익을 극대화시킬 수 있는 이러한 매매를 여러분들께서 진행을 해보실 수가 있는 거다라고 저는 말씀을 드려볼 수 있고요. 자, 그래서 제가 이렇게 케이옥션이라는 종목에 대응 자료 하나 만들어서 가지고 왔거든요. 자, 제가 만들어 놓은 케이옥션의 이 대응 자료가 어떤 거냐면, 자, 여러분들께서 이렇게 눌림목이 딱 형성이 됐을 때 어디에서 눌림목 타점을 잡아놓고 매수하시면 되는지 하는 정확한 눌림목 매수 타점과, 자, 매수하신 다음에 여러분들께서 이 종목을 앞으로 어떻게 대응을 해보시면 되는 건지, 자, 그리고 이 다음에 여러분들께서 목표가를 얼마로 설정을 해놓고 매도를 진행을 하시면 되는 건지까지 상세하게 적혀져 있는 게 바로 이 대응 자료입니다. 자, 그래서 내가 지금 케이옥션이라는 종목을 앞으로 어떻게 대응을 해야 될지 잘 모르겠다 하는 분들이 계시면요. 자, 이 대응 자료 받아가셔서 여기 적혀져 있는 대로 따라만 하셔도 정말 여러분들께서 결과적으로 수익 낼 수 있다라고 저는 자신 있게 말씀을 드려볼 수 있으니까요. 아, 그러면 나도 케이옥션에 대한 이 대응 자료 좀 잘 받아가서 결과적으로 이렇게 수익 낼 수 있는 이러한 매매를 반드시 꼭 진행을 한번 해보고 싶다 하는 분들이 계시면요. 자, 상단에 제 전화번호 보이실 건데요. 공일공 이오구육 공이칠공 여기 있는 제 전화번호로 저에게 케이옥션, 자, 케이옥션이라고 딱 네 글자만 문자 보내주시면 되고요. 케이옥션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는 분들에 한해서만 제가 이렇게 만들어 놓은 대응자료 여러분들께 순차적으로 보내드리려고 하니까, 자, 이번에 케이옥션에 대한 이 대응자료 정말 많이들 받아가셔서요. 자, 여러분들께서 결과적으로는 수익을 크게 낼 수 있는 이러한 매매 반드시 꼭 진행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러면 케이옥션에 대한 대응 자료는 여기까지만 좀 말씀드려보도록 하겠고요. 자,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